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gyu입니다. 네, 오늘 버섯커 키우기 영상은 자, 일단 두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걸 언제 알려드려야지 알려드려야지 했는데 추가로 알려드릴 이제 팁이 있거든요. 네, 그 팁과 같이 알려드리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자, 일단 첫 번째로 장비 세팅에 이 장비 설계도에 대한 팁이에요. 이게 나중에 직업 변경할 때, 그리고 약간 버리기 아까운 템이 나왔을 때 이제 보관하는 방식인데, 제가 직접 좀 뽑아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거기에 통합서버전, 이 통합 서버전은 서버 오픈 한 2주쯤부터 시작을 했나요? 아무튼 이제 오픈이 됐는지 좀 됐는데, 제가 항상 이 개인 랭킹이나 특히 방어 랭킹은 지난번에 이제 1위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관련돼서 굉장히 세심한 꿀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램프를 까볼 건데 이터널 이상으로 해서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램프 레벨이 24레벨 이상이기 때문에 골든 장비가 뜨게 되고, 24레벨에는 골든 장비 0.01%가 이 확률로 뜨게 됩니다. 이제 원래는 초월 장비 이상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2만 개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이터널로 해가지고, 근데 일단 어차피 장비 설계도 1위, 세팅 1이 가장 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로 돌리시다가 뜨게 되면 바꾸시면 되는데, 자, 이런 경우에 판매나 장비를 누르지 마시고, 자, 이렇게 배경화면을 누르세요. 누른 다음에 세팅 클릭하시고 장비 설계도 클릭하신 다음에 세팅 2 클릭하시고 세팅 변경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를 장비 이렇게 눌러가지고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하필이면 <laughs> 어간 뭐 이게 뭔가 했네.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까면서 이제 세팅 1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본인이 이제 고민하고 있는 장비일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반격이나 회복 이런 게 떠가지고 이거는 후에 워리어한테 장착을 시켜야겠다. 아직 좀 먼 미래일 수 있겠습니다만 120레벨 찍고 각성을 해서 워리어로 갈 생각이 있는 분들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세팅 2 클릭해서 변경해주시고 장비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뭐 귀찮으신 분들 어차피 램프 깔 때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이렇게 세팅 바꿀 세팅으로 적용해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아마 레벨이 95레벨이 돼야 이게 열릴 거예요. 그리고 세팅 3은 레벨 110이었나 115였나? 어쨌든 뭐 그때쯤 열리게 되는데, 그럼 2세팅은 워리어, 뭐 3세팅은 메이지, 아니면 약간 버리기 아까운, 그러니까 초월 장비인데 옵션이 너무 좋아요. 뭐 그런 것들 저장해놔도 괜찮겠죠? 자, 이것도 와, 이런 거 지금 보시면 세팅 1에 요게 콤보 치명이네. 이러면 낄 일 없겠죠? 그러면 그냥 파시는 게, 지금 제가 전사를 준비한다는 반격을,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황금 장비를 좀 준비하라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사실 알면서 살짝 귀차니즘, 어차피 지금 이제 각성 하나 했는데 언제 각성하냐. <laughs> 이게 아무래도 영상 녹화 시간이 너무 길었다 보니까 살짝 귀찮았던 것도 있고 뭐 좀 그랬는데, 저도 뭐 알고는 있었다라는 거. <laughs> 그리고 또 장비를 옮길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이 장비가 세팅 2에 내가 약간은 저장해놨던 뭔가 옵션은 좋은데 등급이 낮은 그런 장비였다 치면요, 램프를 뽑다가 같은 부위의 장비가 나왔을 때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요. 판매 누르지 마시고 그대로 바깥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세팅 누르셔가지고 다시 한번 세팅 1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세팅 2에 보관해놨던 장비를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부위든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세팅을 저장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세팅 1으로 돌려가지고 나머지 램프 까고, 보통 이제 장비를 버리기 아까워서 혹은 각성을 준비하면서 약간 기다리면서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느긋하게 본인이 원래 돌리던 대로 돌리시면서 약간 좋은 장비다 싶으면 이렇게 세팅 누르셔가지고 장비 설계도 눌러서 저장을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이게 12만 개를 깠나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했는데 <laughs> 이게 또 편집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오! 골든 장비! 마지막에 설마 득? 회피? 콤보. 와, 드디어 심지어 눈알? 아, 눈알이 좋은 건 아니고요. 자, 스턴 회피를 치우는데 이건 전투력 떨어져도, 그리고 스턴 회피, 법사가 써주려면 써줄 수 있긴 하니까, 자, 이런 것도 좀 아까우면 이렇게, 자, 이런 것도 좀 아까우면 세팅 누르시고 세팅 3로 갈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변경 누르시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세팅 1 여기 돌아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원래 갖고 있던 장비도 다른 세팅으로 넘겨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기 정도만 좀 치명이나 쿠폰 떠주면 좀 괜찮아질 것 같죠, 지금? 자, 그래도 2만 개에서 골드 장비가 지금 3개가 나왔으니까 방어 한번 하러 갈까요? 자, 그리고 지금 쳐들어왔다고 문구가 떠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면서 플레이를 해볼 건데, 지금 보면 제가 자동에 유저만 공격을 켜놨습니다. 자, 방어할 땐 이게 기본 세팅인데, 일단 찾아 들어가는 방식을 보시면요, 이렇게 저 지금 보세요. 지금 <laughs> 경쟁이 좀 빡센데 제가 일단 가장 약한 분 좀 미리 좀 잡은 것 같아요. 지금 방어하는 모습을 이게 생각보다 보기가 어려운 게, 보통 꼴찌 서버의 경우에는 이제 방어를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2위 서버라 이게 많이 안 나와가지고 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유저들이 기다리고 있죠. 저도 이제 근처에 가서 자리 잡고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이 아이콘이 사라질 때까지 오! 이런 거죠. 이렇게 이제 날먹을 할 수가 있는데, 설명을 드리면서 왜 이렇게 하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꿀 보상을 <laughs> 먹을 수가 있죠. 이게 오픈된 지 꽤 된 컨텐츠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참여를 좀 안 했다면, 그리고 약간 이제 신서버 분들이랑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되 꿀팁들 한번 모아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통합 서버전이라는 건 이제 서버 오픈 한 2주차쯤인가요? 정확한 이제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초반부터 열리는 컨텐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합 서버라는 게 일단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서버가 묶이게 되고요. 본인 서버에 들어가서 공격을 방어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때는 다이아가 안 들어요. 그리고 다른 서버를 클릭해서 공격을 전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거는 다이아가 들게 되는데 하루에 한 번은 무료고요. 그 이후에는 2,000원씩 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서버에 가서 이렇게 방어를 할 때, 자, 이렇게 맵을 훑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초기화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laughs> 자, 기다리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시간은 주말 토요일 일요일 10시부터 22시, 그러니까 저녁 10시까지입니다. 레벨이 높은 주술왕국이 마물 보상이 가장 좋아요. 자, 보시면 공격할 때 똑같거든요. 맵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 가운데에 있는 거는 일요일 8시부터 9시에 오픈이 되고요. 이 가운데에 있는 요거를 누르게 되면 아직 안 열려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맵 중앙에 커다란 건물이 열리게 되고 그 건물을 공격할 수가 있는데, 그 건물을 공략하게 되면 이 서버의 점수가 대폭으로 증가합니다. 한 20% 증가했던가 여기 적혀 있을 텐데, 네, 그러네요. 광명의 후예를 소유하며 서버 포인트를 20% 추가 획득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약간 타임 어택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제 랭커분들 아니면 좀 큰 신경 쓸 필요 없는 <laughs> 약간 그런 컨텐츠긴 합니다. 서버 랭커들 다 몰려와서 그거 잡기도 어렵고 좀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컨텐츠고, 전투력이 올라갈수록 이제 공격을 가가지고 이 광명성, 이 가운데에 있는 건물을 좀 노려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알려드릴 건데, 두 번째로 직업 선택에서 유격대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전투력이 어떻든 간에 유격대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 게, 저희 랭킹에 있는 개인 랭킹도 하기 좋고요, 방어 랭킹도 하기 좋고요, 마물 랭킹도 하기 좋고요. 이 보너스를 얻더라도 이길 사람은 이기고 질 사람은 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 마물 랭킹에 들려면, 그리고 방어를 많이 하려면 자, 무조건 유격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콘의 크기는 전투력에 비례하는데, 아이콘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자, 본인 서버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맵을 탐색할 때, 지금 이렇게 맵을 탐색할 때에도 좀 커다란 아이콘이 있습니다. 지금 아군만 해도 이렇게 좀 커다란 아이콘이 있죠. 이런 경우는 전투력이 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맵을 들어가서 볼 때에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커다란 아이콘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저보다 약한 거고요. 그러니까 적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콘이 나보다 크면 덤비지 마시고 심지어 이렇게 도망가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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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을 가셔야 되고, 지금 주술왕국에 쳐들어왔다 보이죠? 이거는 이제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자동의 유저만 공격하고 방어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방어 팁도 좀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루에 10번 마물을 잡고 보상을 받으셔야 돼요. 마물이라고 하면 본인 서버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보이는데, 근데 여기 하루에 10번, 그러니까 본인 서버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라지게 되면 또 찾아 나서야 돼요. 보통은 이제 같은 맵일 텐데 지금 이걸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안 남아서, 잠깐만요. 10시가 돼서 제가 침입을 하면서 공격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못 보여드리네요. 방어를 좀 보여드렸으니까 좀 최대한 제가 이해가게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 서버에 들어가셔서 전투 누르시고, 다이아 안 되니까요. 아무데나 들어가세요. 이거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이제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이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게 하루에 10번까지 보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당 요 포인트 5개, 여기 500이었나 1000이었나? 어쨌든 그런 식으로 꽤 많은 보상을 주거든요. 이렇게 어떤 맵이든 가가지고 이런 거 클릭하셔가지고 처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하루에 10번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몬스터 처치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그럴 일이 거의 없을 텐데 몬스터 처치가 어렵거나 내가 이제 하루에 한 번을 들어갔는데 다른 서버로 이미 쳐들어갔는데 무료 기회 써서 그런데 이 몬스터 임무를 달성을 못했어. 그런 경우에 이 몬스터 임무 있죠. 몬스터 몇 마리 처치하기 이런 임무는 이 본인 서버에 마물을 처치해도 클리어가 됩니다. 거기에다 적 몇 명 처치 이것도 방어로도 클리어가 되니까 굳이 공격만으로 채우지 마시고 지금 또 보여드릴 기회가 뒤에 문구가 떠거든요. 자, 여기 가가지고 달려요. 근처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의 유저만 공격을 무조건 키셔야 돼요. 이 유격대인 상태에서 이걸 키게 되면 거의 100% 이게 탐지를 해가지고 따라가거든요. 그리고 살아나자마자 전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어 설명을 드리면 좌측 하단에 상자를 누르시고 이 배치 보상을 무조건 받아주셔야 됩니다. 보상이 꽤 쏠쏠해요. 적 처치 보상이 하루에 10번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하게 되면 10번이 존재하고, 자, 맵을 탐색하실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맵을 좌우로 훑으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바로바로 초기화가 돼요. 자, 그리고 꼴찌 서버가 방어 개인 랭킹 1위를 먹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저희 서버가 2위이기 때문에 많이 안 쳐들어와가지고 여기에 좀 달성하기가 어려운데, 제가 지난번의 경우에는 1위를 달성했거든요. 심지어 2위랑 거의 한 2, 300개 차이가 났나? 제가 600개 정도 처치하고 600명 처치하고 1위였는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게 이제 꼴찌 서버였다. 많이 쳐들어오기 때문이고, 지도 옆으로 돌려가면서 빨간 아이콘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맵에 보이는 빨간 아이콘도 전투력에 비례하니까 좀 조심하시고요. 마무리 10마리 처치한 이후에는 자동 공격을 켜고 유저만 공격하세요. 그러니까 하루 미션 이거 달성한 이후죠. 그리고 적을 죽인 이후에 아이콘이 <laughs> 사라질 때까지 대기해라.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제가 댓글에 좀 악플을 많이 먹었는데 희생자분들께는 죄송하지만 1위를 먹어야 이 보상이 크다 보니까 저번에 조금 제가 이런 희생자를 많이 만들었는데, 이 아이콘이 사라졌다는 건 다른 맵으로 갔다는 얘기거든요. 보통은 같은 맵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방어할 때도 보여드렸을 텐데 사라지게 되면 다시 같은 맵을 클릭을 하시고 다시 한번 맵을 훑으시면 됩니다. 자, 보통 방어할 때 이런데 이걸 반대로 적용하면 공격 팁이 됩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마지막 팁이에요. 자세히 좀 설명 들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통합 서버 전투력을 보면 그렇게 높은 전투력이 아닌데도 항상 10위권 안에 드는 이유가 최대한 3, 4위까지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 이유가 있거든요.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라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다른 서버로 들어가는 걸 얘기해요. 이렇게 다른 서버 공격을 하는 걸 얘기하고, 하루에 한 번 공격 무료고 그 이후에 2000 다이아가 소모되고요. 이 대결 포인트라고 하면 우측 요걸 얘기하고요. 자동 공격을 켜고 유저만 공격하시면 돼요. 지금 공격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방어로 좀 보여드리면, 자, 우측에 이 버튼 클릭하시고 마물만 공격 클릭하시고 자동 공격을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톱니바퀴가 돌아가게 하시면 됩니다. 적한테 이제 죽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눈치 보면서 무료로 살아나면 좋은데 제가 방어팁에서 말씀을 드렸겠지만 보통 다 기다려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시 오기 때문에 사실 이거 좀 추천을 안 드려서 이렇게 작게 처리했는데, 다이아가 너무 아까우신 분들은 이제 움직이는 방어하는 적이 사라졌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살아나시면 되는데 보통은 빨리 달려와서 다시 죽입니다. <laughs> 낚시의 경우가 높아요. 그래서 300 다이아를 쓰고 살아나는 게 좋은데 같은 맵에서 살아나지 마시고 맵을 클릭하신 다음에 다른 맵으로 가세요. 예를 들어 마물 보상이 좋은 머쉬룸 시티로 갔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덜 좋은 약간 잊혀진 고대 유적으로 가가지고 약간 숨어가지고 하셔도 되고, 물론 본인 전투력이 너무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같은 맵으로 막 되게 빨리 따라오기 때문에 좀 이런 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어 잘하는 사람들 제가 앞서 말씀드린 팁들을 좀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방어를 좀 잘한다 싶으면 같은 맵에서 살아나지 마시고 다른 맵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전투력이 좀 높으시다면 같은 맵에 살아나가지고 머쉬룸 시티에서 파밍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자, 그리고 3명을 처치했을 때 공격을 할 때 보면 빨간색 아이콘이 이제 유저죠. 자, 그걸 공격해서 처치하게 되면 공격 시간이 3분 증가하게 되는데, 그런데 문제점은 적을 3명 이상 처치했을 때 그냥 3명을 처치하자마자 알림이 뜹니다. 가운데. 그러면서 맵에 보여요. 그러니까 맵을 탐색할 때 방어할 때 이렇게 맵에 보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맵에 보이는 건데, 이걸 좀 생각하신다면 비교적 후반에 좀 처치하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5분쯤에 이제 3명을 처치하면서 마무리랑 동시에 적을 파밍하는데, 저게 왜 그러냐면 쿨 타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무리 연속으로 잡으려고 하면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연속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물과 유저 아이콘이 서로 많은 곳을 찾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 이 파밍을 하다가 이제 내가 다 파밍해서 없어요. 그럼 맵으로 클릭을 하셔가지고 아예 정반대로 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시면서 적한테 도망치시는 것도 좋고요. 아무튼 가장 중요 포인트는 적을 3명 이상 처치했을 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좀 활발한 서버라면 3명 이상 처치를 좀 늦게 하시는 게 좋고요. 본인 스펙이 좋으면 일부러 불러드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스펙 좋은 분들은 마무리랑 유저 아이콘 많은데 가가지고 그냥 마음껏 파밍하면서 적들이 막으러 오는 거를 다 파밍해주시면 높은 점수를 따실 수가 있고, 저처럼 하신다면 비교적 좀 낮은 전투력이어도 이렇게 꿀을 빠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지난주에 제가 정리를 했던 정보거든요. 근데 이 정도만 딸랑 올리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기회가 돼서 올려봤고, 이제 좀 3주가 됐네요. 근데 3주 정도 좀 검증을 거친 좀 결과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랭킹권에 들었기 때문에 많은 참고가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가끔가다 이 다이아를 얼마나 사용하는 게 좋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4000 다이아 정도는 사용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거 보상을 다 받아줄 수가 있고, 그리고 상점에서는 곡괭이, 소울 정수, 소울 수정 이 세 개는 무조건 구매해주시고, 여유되면 고급 씨앗까지, 그리고 다이아 사용하시면 그냥 다 구매하시면 되겠고, 그 아래의 통합 수정으로는 만약에 빨강 소울이 좀 많다, 이게 빨강 소울 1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강 소울 1이 좀 많다, 뽑기를 좀 많이 하셨다 하는 분들이 이거 제끼시고 특화기어나 신의 망치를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좀 신의 망치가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는데 과금 정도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전사라면 디스트로이어 정도 준비하는 게 좋고요. 나머지 직업들은 이거 구매하기에는 효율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구매 절대 하지 마시고, 사실 디스트로이어도 전사한테 좋다지만 그러니까 약간 쓸 수 있는 컨텐츠가 좀 한정적이기도 하고, 이게 스킬 칸이 어차피 5칸? 네, 6칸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다른 직업분들은 웬만하면 진짜 구매하지 마시고, 그래서 빨강 소울이 갖춰진 분들은 이 두 개를 구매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랜덤 빨강 소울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빨강 소울이 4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거 한번 구매한 다음에 이제 신의 망치를 구매하는 게 어떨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여섯 개 되는 분들이야 이제 신의 망치나 특화기어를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설령 중복이 나오더라도 이 분홍색 소울의 경우에는 랜덤 옵션을 빨간 소울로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 이 관련돼서 제가 소울 공략 영상에 자세히 설명해놨으니까 보시기 바라고, 이번 영상 좀 짧게 하려 했는데 좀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무튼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요. 항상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